안녕하세요. 곰돌아지 TV의 곰돌.
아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마인크래프트.
네, 서바이벌 게임이고요. 그래서 오늘 마인크래프트에서 서바이벌을 한번 해보는 시간입니다.
네.
곰돌이 걸로 녹화가 돼서 제 시점은 안 보일 테지만 어쨌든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무는 곰돌이 거는 곰돌이 걸로 녹화가 됩니다. 곰돌이가 설치해놓고 저 나무 꺼리는 조여가면 안 돼요.
저작권 걸렸네.
그리고 당신은 지금 석탄이 이 철
이 철 뭐예요? 일단 이 길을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에메랄드!
좋은 곳이 한참 됐는데 들어가겠습니다. 이쪽 구름이 깔려요.
일단 12개 캐줄게요. 나는 <clears throat> 화로까지 해서. 아, 여기가 터 잡기 제일 좋은 것 같네요. 에메랄드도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제작대에다가 돌곡 만들고 화로까지 해가지고 완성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은근히 석탄이 많아가지고 여기는 완전 파밍이 좋은 곳이에요. 엄청 석탄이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철을 캐줄게요.
돌 만들어서 저는 석탄 열심히 캐고 있습니다.
이제 벌써 8개 캤어요. 철이 철철 넘치네요.
석탄 엄청 많아요, 여기. 네, 석탄도 엄청 많아요.
에메랄드는 조금 이따 캘게요.
제가 알아보니까
네.
광산 쪽에 석탄이 있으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시작할 때 그냥 이렇게 크리에이티브를 써서 날아다니다가 이런 지형을 찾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 이 일부러 뚫을 때는 지금 그냥 뭉쳐서 돌 캐겠습니다.
벌써 지금 20개 캤어요.
석탄이 엄청 많아서 못 캐겠네요. 너무 많아요. 저 철 위에 보시면 엄청 많아요.
저 지금 철이 28개.
그리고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철 형제가 아닌 사투리 형제랍니다. 석탄 엄청 많죠?
네.
철이 몇 개예요?
저 지금 철이 31.
아니 뭐야.
뭐야, 이 지형.
아니
레전드잖아.
저희도 모르니까 이거 진짜 주작이 아니에요 이게.
이거 굽는데 석탄 5개인데요.
그러니까 나무도 있으니까 뭐 괜찮네.
<clears throat> 안녕.
왜요?
새가 있어요.
앵무새다. 자, 일단 나무 좀 캘게요.
<clears throat> 너무 귀엽네요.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서. 우와, 철이다.
그리고 스키비디 2탄이 없어서 좀 당황스러우신 분들이 많은데 스키비디 2탄은 저작권 문제로 저희 삭제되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저작권 문제가 좀 많더라고요. 저희 앞으로는 저작권 없이 네, 하는 그런 곰돌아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있어요.
뭐죠?
그리고 스키비디 솔레 4탄을 올리려고 했는데 계정이 삭제되었어요.
네.
제 로블록스 계정이.
아, 그렇죠. 그러니까 곰돌이고가 삭제됐죠.
그래서 핸드폰을 고치려고 했는데 그 보드인가? 그게 나가서 끝난 거예요, 핸드폰이.
네.
다시 다 고쳤어요. 고쳐서 뜯었었거든요. 그 기억이 아직도 나요. 자, 옛날 울고.
그렇죠. 저도
여기 근데 잘 파면 다이아몬드도 나올 것 같은데요? 이런 광석이 많은데?
오래간만에 마크하죠. 특히 저희는 단체 경험 유튜버. 채널의 정체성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에요.
아, 와, 3개만 더 캐면 철이 석탄 몇 개신가요?
저는 49개입니다.
일단 여러분 석탄 아니 철이 64개예요.
왜 이렇게 많아요?
아니 그냥 계속 철만 캐고 다녔더니
지금 49개인데요? 너무 많은데? 석탄 부재인데?
아니 철이
오셀롯이 있네요.
오셀롯이요?
그러면 일단 배고픈데 일단은 이 정글 쪽에 사실 뭐가 많거든요. 아, 큰일 났네. 일단 우리 집 좀 한번 찾아볼까요?
근데 집 위치 대략 이런 쪽에다가 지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아, 너무 배고파요 지금.
만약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나오면은 그 다이아들이 그러면 그 집 근처에 집 지어서 그 집 파밍. 석탄 2세트 들고 하면 그냥 끝나겠는데요? 석탄 2세트 들고 가면? 저는 지게가 아니에요. 뭐야, 익힌 연어.
죄송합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아니, 그냥 양을 때려 잡아서 그냥 먹으면 되지 않아요?
배고프면 안 차요. 안 차니까 이거요. 자, 일단 제가 30개만 일단 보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날 지금 밤에 아! 엔더맨이 있었네요.
엔더맨이요?
자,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점점 날이 어두워지고 있어요. 빨리 집 지어야 돼요.
이거는 집 지어야 돼요. 일단 순간이동 좀 할게요. 곰돌이한테. 자, 이렇게 곰돌이한테 순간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광산은 철광산인 것 같아요.
네, 철광석이에요. 무슨 뭐가 이렇게 많아? 석탄. 횃불 좀 만들게요.
네. 잠깐만요.
아, 좀비, 좀비, 좀비예요, 좀비.
밤이에요.
좀비. 좀비는 제가 잡을 수 있죠.
조그맣게 이렇게 그냥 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밤을 <laughs> 지내야 돼서.
아, 어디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됐다. 아, 저도.
더 해주세요.
횃불 있나요? 횃불? 아! 너무 어두워요. 하나는 뚫어. 나이스. 안 돼!
저기, 아니, 저 횃불 많아요.
<gasps>
와우. 좀 파지 마요. <laughs> 왜 드세요?
아.
아, 나 안 했으면 이거지. 그냥 여기서 하두살이라 괜찮아요.
아!
뭐 있어요?
곡괭이가 망했다.
제가 나무 곡괭이 드렸어요.
나무 곡괭이로 괜찮을까요? 일단은 구울게요, 철.
네. 철이 너무 많네. 곰돌, 이것도
근데 석탄 있냐?
석탄이요?
네.
이거 알아서 해주세요. 또 있지 않아?
없는데.
뭐 언제 없어?
나 원래 없었는데.
아까 64개 있었다. 자, 여기.
너 그거 철 많은 건데. 오케이. <clears throat> 일단 이걸로
알겠어요.
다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4칸 반 남았어요.
여기, 네. 약간 창고 같은 비주얼이에요. 통로를 만들었거든요.
끼삐끼.
약간 좋은데? 아, 빨리 오세요.
소리 폭력이 아니고.
살렸어요, 살렸어요.
아!
<laughs> 여기는 막으려고요.
저 HP 이제 3칸, 2칸 반밖에.
나오세요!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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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저 여기 정리 좀 할게요.
철개 4개밖에 없고 5개밖에 못 구했어요. 이러다가 한참 하겠어요, 이거.
뭐 이것도 같이. <laughs> 엄청 많아. <laughs> 철이 63개, 뭐야 이게.
잠깐만요. 저거 뭐예요?
나무, 이거 석탄 부족할 때 나무 가지세요.
저기 보이죠? 저기 보이시죠?
네, 이렇게 돈, 눌러줄래?
석탄.
네.
뭐요? 뭐야 저거?
아니, 석탄 저거.
석탄 동굴이 있는데요?
미안.
비켜보실래요? 비켜보실래요?
제가 엔더맨 있어요, 근데.
엔더맨이 순간이동하는데요?
그냥 곡괭이 하나 만들까요? 좀 나무가 있긴 한데.
그래요? 곡괭이 만들어요?
너무 아까워서 아까 전에 제작대를 만들었는데.
네, 나중에.
<clears throat> 여기다가 제작대 놔둘게요.
좋네요, 집이. 어디 갔다 오세요? 자, 곰돌이가 잠시 물 먹으러 갔다 왔습니다.
돌곡 만들까요? 철곡 만들까요? 돌곡 만들게요.
자, 이제 가져갈게요. 철이 철철 넘치네요. 역시 철곡이죠.
충전 완료됐습니다.
역시 철곡이죠.
철곡 위대한.
일단 근데 돌곡을 먼저 사용할게요.
망할.
저 뭐예요? 저 캐러 갈까?
네, 지금 앞에 그게 있어요.
네, 뱀이다, 뱀.
철 몇 개 갖고 계세요? 네.
8개.
8개요? 미안, 미안.
미안하다고요?
네, 미안.
조용히 해라.
10개. 그래, 19, 18개. 아! 저 반피예요!
아, 죄송해요.
<laughs> 반피, 반피, 반피예요! 반피예요, 반피.
잠시만요.
저 거짓말 끊어요.
아, 죄송. 아, 이건 부셔야죠. 아니, 우리, 아니, 내가 어차피 순간이동 해. 너 다른 데로 가도.
아니야.
이 녀석아. <laughs> 아니, 순간이동 해드릴게요.
잠깐,
뭐야. 아니, 리스폰 하세요. 제가 순간이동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나 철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요?
저요? <clears throat> 아무것도 없어요. 6개. 다시 리필. 다시 또 리필. 아니, 아직도 한 세트에 28개나 남았어요.
저기 스켈레톤.
나중에는 이제 활을 만들어서 해야 되겠어요. 활에 필요한 재료가 지금 활에 뭐가 필요한지 체크하겠습니다.
오, 곰돌이가 이거 줬네, 10개. 숟가락 줬어?
네. 와, 거미줄 실 3개가 필요하네요.
물 마시고 오겠습니다.
저는 갔다 오겠습니다. 거미 잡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슬쩍 슬쩍. 맨손의 남자입니다, 전. 아!
요리하신 것 같습니까? 일단 우리 떠나도 될까요? 지금 가는데?
아! 아.
떠날까요? 저도 떠날게요, 그냥.
텔포 시켜주세요.
네, 떠나도 괜찮아. 네.
와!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가자.
<clears throat> 가도 되겠죠?
자, 이제 어차피 우리 다 해야지.
지금 여기서 철
철 엄청 많아요, 여기.
응.
근데
뒤에 creeper! 잠깐, 그대로 놔둬요! 폭파하면 오히려 이득이에요. 안 캐요, 안 캐요. 빵! 나이스! 좀 이득 봤다, 그래도. 곡괭이 안 쓰고 좀 이득 봤어요.
그리고 저긴 놔둬야 돼요, 저기. 저기 우리 은식자. 왜냐면 저기 철 계속 굽고 있어요. 그래도 횃불.
저 거미 좀 찾고 올게요.
왜요, 거미?
실 얻을 수 있잖아요.
아,
그냥 스켈레톤 활 뺏을까요?
저,
뺏었다.
오케이.
화살만 뺏었지. 뭐.
저도 뺏었어요.
어떤 거요?
활이랑 화살.
어?
이걸로.
운이 엄청나신데요.
은근히 블록이다.
왜 그래요? 아니, 저 잠깐만요, 잠깐만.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철을 <laughs> 많이 캤는데 또 캐고 있어요.
<laughs> 언제까지 기다릴 거예요? 그 철 구우는 거?
석탄을 캐야 되는데.
네, 장기전이죠?
여기.
18분이요.
일단 석탄을 많이 캐가겠습니다. 얘 석탄을 한 번 캐고 완전 많이 나와서. 석탄 팥지죠.
저는 이제 근데 철 너무 많아. <laughs> 철 광산이야. 아니, 철을 안 구워도 안 해도 되는데 계속 그거 하고 싶어지네. 여유분으로 좀 캐갈게요.
네. 저 근데 지금도 36. 근데 여기 근처에 에메랄드가 많아요. 사바나 지형. 사바나 지형은요? 여기는 암석, 초원, 사바나. 와, 한 번에 세 군데가.
엄청난데?
아니, 이거 진짜 레전드고.
그래서 풀영상으로 그 편집 영상을
그리고 저희가 이 영상을 찍고 바로 찍을 거예요. <laughs>
뭐 찍죠?
마인크래프트 2타.
와우.
편집은 노편집으로 할까요? <laughs>
그거는 곰돌이가 정할 사항이 아니라 제가 정할 사항.
아하. 만약 편집자 소리도 꺼야 될 것 같아요. 뭔가죠? 여러분 폭염 주의하세요. 여기 지금 열대야가 위험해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거 아세요? 저 얼굴이 벌한테 네 방 쏘이고 모기한테 네 방 쏘요.
어떤 일이 생긴 거죠? 잘 그때
아니, 그러니까 계곡에서 한마디로 놀고 있었어요. 근데 벌은 그게 자신을 위협하는 것 같았나 봐요. 그래서 그냥 쌌나 봐요. 물에 들어가 있으면은 가슴까지밖에 안 오니까 얼굴이 물에 다 있으니까 딱 얼굴만 그 정도. 저 오늘 학원 가는데 그거 제 얼굴 애들이 모양이 나오면 죽겠는데요.
저 철 네, 석탄 한 세트 캤으니까 올라가겠습니다, 집으로.
네.
내 집 어디예요?
저도 몰라요.
네?
저 봐요. 돌고 깨졌어.
망.
저 바로
아, 저기 보인다.
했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또 건조를 파밍하면
뭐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기억이 가물가물. 가물.
왜 가만히
일단 철검 만들어서.
네,
네.
여기, 여기, 여기 다 구우세요. 아니잖아요. 가져갈게요.
이대로 그냥 한 시간만. 일단.
불멍이.
아, 맞다, 맞다.
이거 먼저 가져가요.
일단 에메랄드 캐러 다녀오겠습니다.
위치 00. 와, 하나도 많은 건데. 세 개도 많은 건데, 철이. 에메랄드요?
에메랄드 2개 캤어요.
저도 두 개 캤어요.
어허.
아, 돌 다 돌고 만든다. 나가줬는데요?
네?
다시 갈게요.
삐, 삐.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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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그래서 끊고 2탄으로 할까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하겠습니다.
안녕. 2탄에서 봐요.
안녕.